안녕하세요. 문화예술경영학과 김보루입니다. 문화예술경영학과에서는 예술경영, 문화예술행정, 문화컨텐츠 경영, 문화산업 정책 분야를 학문적으로 연구하고 현장의 기획, 제작, 관리, 운영의 이론과 실제를 탐구함으로써 국내외의 문화예술 경영 분야를 선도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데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졸업 후에는 공연장, 공연단체, 공연기획사, 박물관, 미술관, 갤러리, 전시기획사와 같은 다양한 문화예술기관과 조직과 단체에서 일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문화 콘텐츠 산업의 기업, 창투사, 스타트업에서의 취창업이 가능합니다. 뿐만 아니라 정부기관이나 국공립문화재단, 각 분야의 연구소, 연구원, 진흥원과 같은 곳에서 문화예술 행정과 문화산업 정책을 다루는 전문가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.
네, 저희 문화예술경영학과에서는 문화재단, 예술단체, 전시관, 박물관 등에서 현장에서 활동하고 계신 재학생들이 많아서 다양한 예술 분야에서 많은 소통이 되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현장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다양한 분야의 교수님들이 강의해 주셔서 매 학기마다 예술경영과 관련된 새로운 분야를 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. 현장에서 활동하시는 교수님들이다 보니 이론에서 배울 수 없는 실제적인 내용을 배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세종대학교 융합예술대학원 문화예술경영학과에서는 사회변화에 부응하는 융합적인 사고와 함께 진취적인 도전 역량을 강화하여 예술경영 및 문화 콘텐츠 분야의 세계적인 허브의 역할을 담당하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